안녕하세요, 앳나잇입니다. 오늘은 유료 어플인 노트인과 플렉슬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둘 다 유료 어플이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사고 싶은데 어떤 걸 사는 걸 추천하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객관적으로 평소 필기 어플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 중에서 노트인과 플렉슬의 차이점이 드러나는 그런 항목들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왼쪽이 노트인이고 오른쪽이 플렉슬인데요. 참고로 저는 둘 다 프리미엄 결제를 완료했고요. 그래서 유료 결제를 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볼 거예요. 먼저 노트를 하나씩 만들어야겠죠. 노트인은 표준 메모이고요. 플렉슬에서는 새 노트를 눌러줍니다. 먼저 표지 디자인을 비교할 건데 노트인은 굉장히 표지가 감성적이더라고요. 좀 색다른 이미지가 많다? 이런 느낌이 났고 플렉슬은 일러스트 느낌의 표지들이 많았습니다. 가지수는 좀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차이점! 노트인은 표지도 가로 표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플렉슬은 가로 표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속지는 가로 세로 정할 수 있어요. 여기서 또 차이점이 있는데요. 노트인은 이 노트 속지 색상을 엄청 다양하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특이한 색을 정해줄 수가 있거든요. 반면 플렉슬은 세 가지 색상, 노란색, 하얀색, 검정색 세 가지 색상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는 이 아이콘으로 돌려서 바꿀 수 있고요. 이 노트 가지 수를 보면 11개, 12, 13, 14개고요. 노트인에서는 그냥 스크롤만 내려봐도 훨씬 더 많다는 게 느껴지시죠? 다양하게 있어요. 노트인은 만들기 누르면 바로 노트 화면이 뜨고요. 플렉슬은 여기서 한 번 더 내가 만든 노트를 눌러줘야 합니다. 이제 툴바를 본격적으로 비교를 해볼 건데요. 툴바는 둘 다 위에 상단에 위치해 있고 먼저 펜 툴을 볼 거예요. 펜 툴에서 펜의 종류는 둘 다 똑같이 만년필과 볼펜 이렇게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정말 비교했을 때 차이가 나는 기능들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런 색상표 동일하게 있으니까 이런 거 굳이 얘기 안 할 거예요. 노트인에서는 스포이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스포이드로 찝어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플렉슬에서는 스포이드 기능이 없습니다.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마스킹 테이프는 노트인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고요. 대신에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플렉슬에서 마스킹 테이프는 색상은 바꿀 수 있지만 패턴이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여기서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펜으로 한번 눌러주면 둘 다 뒤에가 보여요. 노트인에서는 그냥 블라인드하고 공개하고 이 기능밖에 없고요. 플렉슬에서는 확인하고 정답, 오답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지우개인데요. 지우개 펜 툴을 보시면 노트인에서는 점, 스트로크, 선택 세 가지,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지우개 기능이 있고 형광펜만 지우기, 테이프만 지우기가 있는데 플렉슬에서는 펜, 형광펜, 마스킹펜, 도형을 분리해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올가미 툴입니다. 올가미 툴을 보시면 노트인에서는 자유 형식과 직사각형을 선택할 수가 있지만 플렉슬에서는 선택이 따로 없고 자유형 올가미만 가능합니다. 대신 노트인은 도형, 텍스트, 이미지만 구분해서 올가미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올가미 툴에서의 차이점은 노트인은 스크린샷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크린샷을 해서 이미지로 바로 떠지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얘를 옮기기도 가능해요. 다른 노트 파일에도 내가 필기한 거를 이렇게 오려내서 옮겨줄 수가 있다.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플렉슬은 안 옮겨져요. 이 노트 안에서만 활용이 가능하고요. 다음은 도형을 볼게요. 플렉슬도 업데이트하면서 도형 부분이 많이 업데이트가 됐지만 사실 노트인이 좀 압도적으로 기능이 많더라고요. 선 같은 거, 도형도 딱 봤을 때 노트인이 훨씬 많죠. 그리고 여기에서 무슨 차이가 있느냐? 바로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과 아니면 수학 필기를 할 때 이 노트인 사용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도형을 각도별로 알아서 잘 그려주기 때문에 수학 필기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필요한 노트겠죠. 그다음에 레이저 포인터를 볼 건데요. 레이저 포인터는 노트인 같은 경우는 라인 레이저와 스팟 레이저로 나뉘어져 있고 색상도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브러쉬 두께 조절할 수 있고 제일 좋은 점은 1초 후, 3초 후, 15초 후 이런 식으로 초를 설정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플렉슬은 선 포인터 아니면 그냥 점 포인터 이 정도의 설정과 여기에 있는 색상까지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텍스트 부분을 볼 거예요. 먼저 플렉슬에서는 텍스트를 추가를 하면 여기서 보이다시피 툴바에서는 글씨의 색상과 폰트 크기만 정할 수 있어요. 글씨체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근데 노트인에서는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노트인은 글꼴을 바꿀 수가 있어요. 글꼴 바꿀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또 내가 다운받은 글꼴을 가져올 수도 있고요. 크기 조절되고 색상도 바꿀 수 있는데 여기에서 또 노트인만 있는 거는 바로 스타일이에요. 중앙정렬, 오른쪽 정렬 이런 게 다 가능하고 형광펜처럼 이런 식으로 효과를 바로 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아니면 글씨 색깔 여기서 바꿔줄 수 있고요. 다음은 이미지를 삽입해 볼 건데요. 이렇게 곰돌이 이미지를 하나씩 삽입을 해볼게요. 똑같은 이미지를 삽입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노트인은 사진을 꾹 눌러서 이 툴바에서 동그라미의 가위 표시가 있거든요. 이게 자유형 자르기예요. 얘가 삼성노트에 있는 기능이어서 한때 많이 유명했었는데 이게 노트인에도 있는 기능이고요. 대신 플렉슬에서는 아쉽게도 자유형 자르기가 안 됩니다. 그냥 정방형 자르기만 가능해요. 노트인에서는 플렉슬에 없는 기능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노트 잠금 기능입니다. 제 지문을 사용해서 나의 노트를 잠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표지가 보였는데 자물쇠 아이콘이 생겼고요. 예를 들면 내 태블릿을 누군가에게 빌려줘야 되는데 좀 민감 사항이 메모가 되어 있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노트를 잠글 수가 있잖아요. 근데 플렉슬은 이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패턴이나 지문으로 풀어야지만 이 노트를 열어볼 수가 있는 기능이 노트인에는 있어요. 그 다음에는 하이퍼링크 기능인데요. 노트인은 진짜 하이퍼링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아이콘을 누르고 내가 하이퍼링크 걸고 싶은 데를 고른 다음에 다른 문서를 띄울 것인지 아니면 해당 페이지로 링크를 걸 것인지 웹사이트로 이동을 시킬 건지 무려 세 가지의 선택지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어리 같은 거 만들 때 이 노트인에서 하이퍼링크 만들어서 직접 사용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페이지로 링크를 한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필기했던 첫 번째 페이지로 연결을 하면요. 얘를 손으로 누르면 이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요. 이게 하이퍼링크 기능인데 플렉슬에서 하이퍼링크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손가락 3개를 끌어올려서 자료 하나나 빈 공책 같은 거 하나 불러온 다음에요. 제스처 모드에서 이렇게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이 노트로 옮기세요. 그러고 나면 이쪽에 링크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지금 다른 페이지 띄워놨죠? 그래서 이 노트에서 제가 이 하이퍼링크를 누르면 이 페이지로 바로 넘어갑니다. 이 정도의 하이퍼링크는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압도적으로 노트인이 하이퍼링크 기능이 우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여기서 차이점은 플렉슬은 뒤로 가기 버튼이 안 먹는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덕분에 필기를 할 때 뒤로 가기가 잘못 눌러서 나가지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노트인은 뒤로 가기를 두 번 누르면 바로 뒤로 넘어가지거든요. 이거는 사실 개인의 취향이어서 이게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툴바를 숨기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노트인은 AI 기능이 있어요. 이 AI 기능은 제가 전에 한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AI 기능을 열어서 이 PDF 파일 같은 거 OCR로 바로바로 읽힐 수 있게 AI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고, AI 도우미 기능이 있어서 PDF로 된 이런 강의록 같은 거를 요약을 해주거나 아니면 대화로 제가 어느 부분에 질문을 하면 이 AI가 대답을 해줘요. 근데 이게 노트인에만 있고 아직 플렉슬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노트인의 경우는 환경 설정에 들어갔을 때 어두운 모드 설정이 따로 있어요. 야간 모드 설정하면요, 지금 이 모든 테마가 야간 모드로 바뀌거든요. 대신에 이 속지는 야간 모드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플렉슬은 설정에서 문서 뷰어, 문서 색상을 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두운 모드 설정을 하면요, 이 테마는 바뀌지 않고요. 대신에 안에 있는 이 속지가 야간 모드로 바뀌어요. 다시 설정 바꿔볼게요. 아니면 이렇게 대비 형태로 볼 수도 있고 노란 톤으로 통일시키는 문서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가장 결정적인 거, 이렇게 플렉슬은 페이지를 한 장 한 장 넘겨야 되고 지금 보이는 사이즈가 속지 전부예요. 그리고 레이어 기능도 없고요. 대신 노트인으로 오면요, 노트인에서는 무한 캔버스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만들고 지금은 이만한 사이즈잖아요. 근데 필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모서리까지 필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줄여보면 확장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이 속지가 계속 계속 늘어나는 걸 무한 캔버스라고 하는데 노트인에는 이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은 레이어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레이어 추가를 해서요.
제가 형광펜으로 낙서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원래 원본 필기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형광펜을 지워보고 싶어요. 근데 지웠다가 다시 살려내야 돼요. 그럴 때는 여기에 눈 아이콘을 눌러서 레이어를 껐다 켰다 하면 내가 원래 보고 싶은 글씨만 따로 보고 다시 필기를 원상복귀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제 영상 보시고 노트인과 플렉슬 둘 중 어떤 거 쓸지 고민이 조금 해결되셨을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